네, 안녕하세요. 니미입니다. 오늘은 과연 뭘 할까요? 뚠뚠 짠! 체리님과 교환하기. 네, 체리 꾸덕꾸덕님과 교환을 했습니다. 줄여서 체리님입니다. 이렇게 교환을 했어요. 너무, 아니, 포장도 솔직히 진짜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고, 아, 진짜 너무 미안했어요. 저는 진짜 잇봉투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잇봉투, 큰 이만한 잇봉투에다가 그냥 해주고 그랬는데, 아, 진짜 너무 미안해요, 진짜. 그리고 막, 뭐지? 막 패션 팔찌 같지도 않은 거 두 개 넣어주고, 물티슈 하나밖에 휴대용, 휴대용. 안, 그거 진짜 완전 이상한 거 넣어주고, 립밤 새거 그나마 하나 넣어주고, 리라쿠마고리 하나 넣어주고, 헬로키티 고리 하나 넣고, 진짜 제대로 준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너무 미안해가지고, 아, 진짜 정말 미안해요. 아무튼 정말 미안하고, 어쨌든 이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세 봉투가 아, 진짜 너무 미안하다. 이렇게 많은 걸 일단 한 봉투보다 첫 번째 봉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끈을 다 풀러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네 개가 있습니다. 샴푸 영 점 오 개. 이렇게 하면, 아, 진짜 새 샴푸다. 이거 나오고, 이거 테이프 나오고, 이거는 저 이제 신호등에서 주는 자 있어요. 자. 자 있고, 이거는 그 제가 뭔진 모르겠지만 뭐 꾸미는 것 같은데 약간 꾸미는 것 같습니다. 꾸미는 것 같고, 또 두 번째 봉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봉투는 진짜 푸짐해 보이거든요. 아, 진짜 미안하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푸짐해요. 첫 번째는 일단 네임펜 같은데 이렇게 나오면 눌러서 나오는 네임펜이고요. 이거 저도 핑크 색깔 있는데 아무튼 저, 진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워요. 진짜 고양이 연필 밑에 깎아서 쓰는 것 같아요. 어머, 화면이 좀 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티커 무슨, 무슨 캐릭터 있는지 모르겠는데? 음, 이거 캐릭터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어쨌든 엄청 귀여운 이런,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스티커 한 장이 있고요. 태우, 드라마 태우, 송중기랑 김지원. 저도 다 있지만 어쨌든 너무 고맙습니다. 전 정말 이건 진짜 정말 고마워요.
음, 태우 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봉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단! 이렇게 있고 풀러서 한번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아, 진짜 완전 새거 대박 많잖아요. 저 진짜 새거가 아닌 그런 걸 보내줬는데, 아, 진짜 완전 미안해요. 귀여운 메모지. 아, 이거 정말 뜯기도 싫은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메모지 맞네요. 응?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이건데, 어? 같은 거다. 신기방기? 이게 같은 건데 이렇게 두 개가 왔네요. 이렇게 따로따로. 신기? 어쨌든 이거 정말 고맙습니다. 다시 봉투에다가 예쁘게 담겠습니다. 예쁘게 다시 담고 얘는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쁘게 다시 담. 아, 풀, 저 정말 풀, 정말 좋은 풀이네요. 그 아모스 풀 있잖아요. 그거랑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좋아요, 풀이. 음, 새 겁니다. 좋은, 액계 만들 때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메모지. 왕. 와, 이것도 정말 귀여워요. 정말 귀엽고, 제가 메모지가 안 그래도 필요했었는데 또 그걸 어떻게 하시고. 눈치도 빠르셔라. 아! 왜 안 되지? 아, 어머, 나 바본가 봐. 아, 이거는 일단 놔두겠습니다. 아, 진짜 완전 고마워요. 감사해요. 일단 이것도 제가 다시 봉투 안에 넣어서 소중소중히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또 있었는데? 네, 여기 있다. 펜. 오늘 귀여운 게 너무 많네요. 음, 펜. 귀엽습니다. 우와, 도장도 있어요, 여러분. 아까 전에 그, 네, 체리님이 주신 여기다가 찍! 감사합니다, 체리님 표시로. 네, 알겠습니다. 굿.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봉투 이름 한번. 네. 어, 근데 여러분 잠깐만, 봉투 해봤는데요. 아, 이거 뭐예요? 어떡해. 안에 있어요. 안에 있었어요. 아, 잠깐만요. 이건 뭐지? 이게 들어가 있었지 왜? 이건 필요 없고. 자, 이거는 맨 마지막이니까 읽지 않겠습니다. 어머, 아, 자꾸 이렇게 화면이 흐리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완전 이게 해리포터 젤인가? 그런 것 같은데? 오, 진짜 저 이런 완전 좋아요. 감사합니다. 정말 thank you입니다. 또 맨 마지막 공편. 공편이 무슨 뜻이죠, 여러분?
뭐라? 공개된다는 건가? 네, 공평 공개가 된다는 편지. 공개해도 된다는 편지. 니미님께, 니미님 드디어 첫 번째 교환을 하게 됐네요. 정말 정말 죄송하고 교환 물품이 <gasps> 아, 어, 저는 뭐가 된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한데. 정말 죄송하고 교환 물품이 적어, 적어요. 그래도 잘 쓰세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안 적습니다. 그럼 저는 진짜 정말 하나도 안 준 거나 마, 마지막입니다. 아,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아, 이 편지 잊지 못할 편지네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진짜 너무 고맙다. 우왕, thank you. 이 편지 진짜 절대로 안 버리고 제가 이 포장지까지 꼭 진짜 잘 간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여기에서 아, 맞다. 저 여러분께 한 번 더 해줄 말이 있어요. 뭐냐면, 어, 제가 이제, 음, 제가 이제 체리님이랑 실친이에요. 실친인데 이제 진짜 제가 정말 미안한 거예요. 저는 진짜, 아, 이 정도도 안 쳤어요. 저는 진짜, 아, 진짜 너무 적었어요. 정말 저는 진짜 아까도 설명한 너무 적었는데 진짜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학원도 같이 다녀요. 체리랑 학원이랑 학교를 같이 다니거든요. 그래서 엄청 친해요. 정말 진짜 너무 친해서 월요일날 보면 정말 미안해서 스티커 인스도 포함해서 네다섯 장 주기로 했습니다. 정말 아, 진짜 그래도 미안한데 아, 정말 진짜. 네, 어쨌든 이거 알고 계시고요. 자, 이제까지 체리님과 교환 후기였습니다. 안녕.